여러분, 저는 라면에 밥 말아 먹고 있어요. 아, 라면 먹고 있어요. 아침 겸 점심 겸 한 끼 때우는 건데요. <laughs> 참 세상이 만만치가 않네요. 사는 게 이렇게 힘든지. 나도 할 수만 있다면 하루빨리 부자 되고 싶은 마음이 굴뚝하네요. 근데 참 내 웃긴 게 어제 우리 엄마를 그렇게 천대접하더니 어? 그래서 내가 우리 엄마 어, 자식을 입장을 해서 우리 엄마를 그런 취급받는데 그걸 참고 있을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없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눈이 돌아서 그렇게 악을 썼다고 동네 이장이란 놈이 어? 뭐가 그리 잘났다고 어? 그 뭐냐 해양 공무원 아들이라고 뻗대 세우면서 응? 그러면서 뭐 쌀이고 우리 엄마 나온 지원금이고 나 병원 혜택 조금 보는 거 하고 어? 그걸 싹 끊어버리고 나를 이 집에서 내쫓아낸답니다. 그게 인간이 할 수 있는 나 버리장머리 곤친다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나는 아무 말도 말고 벌벌 기어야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지 않나요? 진짜 사람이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어찌 이렇게 기가 치-, 어? 어떻게 이기적인가. 동네 이장이라는 사람이 불쌍한 사람들을 좀 도와주고 어? 그러는 거지. 어? 이장이 돼갖고 불쌍한 인간을 그걸 이용해 처먹으려고 하면 되겠어요? 인간을 도와주기 주기는커녕 어? 오히려 지 멋대로 지 손맛대로 이리저리 갖고 놀라고 하는데 참 어이가 없어서. 그게 뭔 이장인가요? 그런 거 이장이라고 뽑아놓고는 참 나가 뭐 집이 자식이가 나를 버리장머리를 곤쳐나요? 응? 그게 사람이요 뭐요? 그래서 우리 집을 쫓아낸다고? 자기가 요 자기 집이가 쫓아내요? 별 가짜 협박할 것이 없어서 그걸 협박하면 나가 무서워서 벌벌 떨면서 울면서 잘못했어요 이러고 뭐 빌어야 되나요? 그러면 나중에는 우리 엄마가 그런 취급 받아도 모른 척하고 방, 방치해야 되나요?
아무도 말고 그러면 지켜만 보고 있어야 되나요? 가난한 뱅이는 그러고 살아야 정상인가요? 하, 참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어? 어찌 그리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사람을 압박을 넣어갖고 협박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럼 벌벌 기일 줄 알고. 아, 쫓아내려면 쫓아내고 굶기 죽이려면 굶겨 죽이시오. 나야 이 자리에서 그냥 다, 다 그냥 어? 엄마고 뭐고 다 이 자리에서 뭐 청산가리라도 하나 구해다가 넣어서 다 넣어서 무겁 훌라닥 마셔보고 가면 그만이요. 나가 이 더러운 꼴 보고 살느라니 없으면 죽는 거지 뭐 별 수 있나요 뭐. 누구는 뭐 이 더러운 더러운 꼴 보가면서 이런 취급 받아가면서 이런 더러운 상황을 봐가면서 나는 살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없이 산다 그래서 너한테 빌빌거리기도 싫고, 지네들 시내바, 시나발이 공짜 노예나 해주는 그런 머슴댕이도 싫고, 못 먹으면 죽는 거지 뭐 더, 더 있어요 내가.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네.